안녕하십니까, 전유진 편애방송입니다. 전유진 가수 신곡이 연꽃, 메모리즈, 매미, 애련 4곡이 발매가 됐습니다. 신곡 발표 이후에 전유진 가수의 신곡이 대박이 나기를 기원하면서 전유진 가수의 팬들은 멜론에서 스밍도 하고 유튜브에 올라온 전유진 가수의 뮤직비디오도 열심히 보고 계십니다. 전유진 가수의 신곡이 발매된 이후에 전국에 3만 개 정도 있는 노래방에 빨리 전유진 가수의 신곡들이 등록이 돼야만 많은 분들이 전유진 가수의 신곡을 접할 수가 있고, 전유진 가수의 신곡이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기본적인 수단인데, 전유진 가수의 신곡이 노래방에 빨리 등록되기 위해서는 노래방 기기회사인 태진미디어와 금영에 노래 신청을 해야만 빨리 등록이 된다고 합니다. 노래 신청하는 방법이 간단하고 시간도 얼마 소요 안 되기 때문에 많은 팬분들이 전유진 가수 신곡을 노래방에서 빨리 만나기 위해서 노래 신청을 하시는 게 필요할 걸로 보여집니다. 먼저 태진미디어에 신청하는 방법을 살펴보면 네이버에 태진미디어를 치시면 노래하는 즐거움 TJ라는 홈페이지가 나오고, 이 부분을 클릭하시면 노래 신청 화면이 나오고 노래 신청이라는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클릭하시면 노래 신청하는 화면이 나오는데 장르, 가수, 제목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노래 신청 전에 필독사항이 있고 주의사항이 있는데, 신청곡 검색에서 이미 신청된 곡이 있다면 중복 신청하지 마시고 해당 곡에 추천 표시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추천수와 관계없이 신청한 후 3개월 동안 수록되지 못한 곡과 신청한 후 일주일 동안 추천수가 10번 미만인 곡은 리스트에서 제외됩니다. 신청곡의 추천수가 높더라도 저작권 승인 관련 신청곡 자료 수집 및 검토, 대중성, 인지도 등을 검토한 후 수록되지 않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이 조회하시고 이미 신청된 곡이 있다면 별도로 중복 신청하지 마시고 이미 신청된 곡에 추천 표시를 해주시는 게 도움이 되는 겁니다. 노래 신청 화면에서 장르, 가요, 가수 전유진, 제목, 연꽃을 입력한 후에 조회를 클릭하시면 연꽃은 이미 2명이 신청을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별도로 신청하는 게 아니라 여기 추천하기 안에 가서 추천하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전유진 가수의 팬분들이 아직 이러한 내용을 모르셔서 추천하기를 보면 21, 21밖에 안 돼 있습니다.
추천하기를 클릭하면 하나씩 카운터가 올라가는데 많은 팬분들이 시간이 안 들고 간단하기 때문에 태진미디어 홈페이지에 가셔서 추천하기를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전유진 가수의 매미도 이미 신청하신 분이 계시니까 추천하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전유진 가수의 애련과 메모리즈도 이미 신청하신 분이 계셔서 추천하기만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또 하나의 노래방 기기 업체인 금영 같은 경우 네이버에 금영을 입력하시면 금영 엔터테인먼트가 나오고 이 부분을 클릭하시면 금영 엔터테인먼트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이 홈페이지 우측 상단을 보시면 삼색선이 있는데 이 삼색선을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삼색선을 클릭하시면 중간에 customer라는 부분이 나오고 customer를 클릭하시게 되면 중간에 신청곡 게시판이 나오고 이 신청곡 게시판을 클릭해서 들어가시는 겁니다. 이렇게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신청곡 게시판이 나오고 신청곡 게시판에 문의 작성을 클릭하시면 신청곡을 신청하실 수 있는 게시판이 나옵니다. 신청곡 게시판에 기재하는 사항은 작성자 이름, 추후에 수정하기 위해서 필요한 비밀번호, 이메일, 휴대폰 번호, 가수명, 노래 제목, 작사가, 작곡가를 입력을 하고 간단한 신청 내용을 입력한 이후에 작성 완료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회원 가입이나 본인 인증 절차도 없고 작성자 이름도 본인 실명이 아닌 닉네임만 써도 작성이 완료되는 걸로 보여집니다. 전유진 가수의 신곡이 빨리 노래방 기기에 등록이 돼서 팬들뿐 아니라 많은 대중들이 전유진 가수의 노래를 노래방에서 들으면서 관심과 화제가 높아져서 대박이 되기를 기원하고 응원을 합니다. 이렇게 노래 신청하는 방법이 간단하고 시간도 얼마 들지 않기 때문에 많은 팬분들이 노래 신청에 동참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